도대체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아직까지도 이 문제에 대한 의구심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는 영어 강사 윤재남입니다. 오늘 치러진 수능 영어에서 제 개인적으로 가장 의아하게 생각했었던 문제가 바로 삼십 번 어휘 유형입니다. 이게 몇 점짜리였냐면 이 점짜리 문제였어요. 제 개인적으로도 문제 한번 쓱 훑어볼 때 음, 무난했어 하고 넘어갔던 문제입니다. 근데 나중에 뒤늦게 찾아보니까 이게 오답률이 오 위예요. 무려 몇 프로? 육십이 퍼센트? 야, 대박인데요? 자, 제가 이제 평상시에 수험생 친구들에게 늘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친구들이 다 절박하죠. 근데 반드시 최저를 맞춰야 되는 친구들이라든지 난 반드시 일 등급이 되고 싶은데 하, 맨날 팔십 점대 후반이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삼 점이 아쉽잖아요. 근데 삼 점은 어려우니까 삼 점인 거잖아. 그러면 이 점을 틀리지 말아야 되잖아요. 절대 틀리지 말아야 될 유형을 틀리면 안 된다. 너무 뻔한 얘기긴 한데 맞춰야 될 문제는 맞춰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번 삼십 번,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반드시 맞춰야만 했던 문제였어요. 쉬웠단 얘기예요. 근데 이게 육십이 퍼센트다? 도대체 왜? 제가 잘 모르겠어요. 왜 이게 육십이 퍼센트고 틀렸던 학생들 중에 삼십오 퍼센트 넘는 학생들이 왜 사 번을 골랐던 것인지 저는 궁금합니다. 그 삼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이 아마 삼 번을 놓쳤기 때문에 사 번, 오 번 가다가 에이 모르겠다 사 번 이렇게 했던 경우도 많겠지만 도대체 어, 사 번이 잘못된 것 같아 라고 했었던 그 근거가 뭐였을까? 저는 굉장히 궁금해요. 자, 잠깐 이제 본격적으로 이 문제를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다른 시험지를 하나 잠깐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사실 이 문제를 제가 가르치고 있는 그 수험생들, N수생들에게도 풀기 시켰어요. 시험 직전에. 고등학교 이 학년 구월 모의고사입니다. 올해 치러진 구월 모의고사예요. 뭐에 대한 글이냐면 농업에 대한 글입니다. 그리고 단일 경작의 폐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글이에요. 오히려 단일 경작이 생산성이 되게 좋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거꾸로 다양성을 파괴해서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 대응 능력을 떨어뜨린다 하면서 답이 몇 번이었냐면 딱 삼 번이었습니다. 어? 답이 뭐죠? 베네핏. 요 문장만 잠깐만 읽어드릴게요.
공생관계, 경작된 식물과의 공생관계를 계속하기 위해서 인류는 고려해야 한다. Biodiversity를. 그리고 잠재적인 삼 번을 recognize, 인식해야 된다. 여기 긍정적인 단어 나왔으니까 여기도 긍정적인 단어 나올까요? 뒤에 that절을 꾸며주고 있네요. 식물의 단일 경작이 초래할지 모르는, 초래할 수 있는. 아이고, 부정적인 단어가 들어가 줘야지. Benefit에 반대말이 <laughs> 들어가 줘야 된다. 근데 세상에나 이번 시험입니다. 수능. 답 몇 번? 삼 번. 그리고 그 삼 번 선택지의 그 명사가 뭐예요? 역시나 benefit. 야, 저는 사실 이거 소름 돋았는데 제가 평상시에 친구들한테 요즘 이비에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소재 몇 가지만 추리자면 농업 얘기 되게 좋아한다. 그리고 이비에스든 교육과정평가원이든 어떤 지문을 좋아한다? 상식을 깨는 지문을 좋아한다. 너네 유기농 좋아하지? 유기농 뒤통수 날릴 수 있다. 유기농 믿지 말아라. 너네 재생 가능한 에너지 좋아하지? 뒤통수 맞는다. 전통적인 어, 석탄, 석유 이런 애들 무시하지 말아라. 제가 맨날 심심치 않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따다당 삼십 번 지문이 딱 뭐예요? 여러분, 유기농법 좋아하지 말라는 내용의 글이잖아. 자, 여러분, 여기까지는 이제 유기농업에 대해서 좋다. 그죠? 근데 보세요. 당장 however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나 organic farming methods의 large scale adoption은 생산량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요. 이건 마이너스 개념 아니야. 생산비를 갖다가 증가시킨다? 생산비를 증가시킨다라는 얘기도 결국에는 마이너스 얘기 아니야. 그죠? 선택지 이 번 essential. In organic nitrogen supplies. 아, 그거 유기가 아니지만 이거 되게 필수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좋은 거다. 그죠? 이제 이 글의 주제를 잡았으니 밀고 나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조금 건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건너뛰면서 읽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Because 다음 볼까요? Organic supplies of nitrogenous materials. 자, organic supply라고 되어 있습니다. Organic. 유기적인 어떤 그 공급량. 이거는 제한적이고 비싸다. Inorganic보다 계속 안 좋다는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in addition이라는 연결사가 나왔으니까 organic에 대해서 계속 부정적인 얘기가 나와줘야겠죠. Benefit이 있다. 뭐에는? Manure랑 legume이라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manure라는 거는 이제 그 우리 이제 그 분과 같은 그 비료가 돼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밑에 나와 있는 콩과 식물이라는 것도 유기농에 속하는 거 아니야? 유기농법에 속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거나 이런 거에 어떤 광범위한 사용에는 에는 삼 번 benefit이 있다. 이거 분명히 나쁜 단어가 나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원문을 찾아봤더니 이천 년대 초반에 농업 관련된 그런 책이더라고요. benefit의 반대말 되게 많겠죠. 단점, 뭐 disadvantage라는 단어도 있겠고 drawback. Drawback이 뭐야? 한계, 뭐 제한, 제약 이런 뜻이 있고요. 그죠? 여러 가지 단어가 많은데 원문에는 constraint라는 단어를 썼더라고요. 한계, 제약, 그죠? 이런 단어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한번 사 번을 왜 골랐을까? 한번 한번 오답을 고른 분들의 그 의식 세계를 한 번만 규명 한번 해봅시다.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 있어서 weed control. 당연히 유기농을 하다 보면은 잡초 같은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하겠지. 그럼 잡초 같은 걸 제거를 해야 될 텐데 weed control 이것이 어려울 수 있겠죠. 그리고 많은 수작업을 갖다가 육체노동, hand labor 이걸 요구할지 모르겠죠. 왜? 화학 비료, 화학제, 화학 살충제, 제초제 이런 거 안 쓸 테니까 chemical들이 이용될 수가 없다면. 근데 사람들이 이런 거 하고 싶어해요? 싫어해요? 육체노동 누가 좋아합니까? 사회가 더 부유하게 됨에 따라 이런 일을 하려고 의지가 있는 사람이 적을 것이다 라는 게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Few가 부정어. 이거의 비교급 fewer라고 해서 뭐 다 별다른 거 없잖아요. 더 적어질 것이다. 이거는 여기만 딱 읽어봐도 요즘 우리나라 세태랑도 약간 맞아 돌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답 사 번은 너무 자연스러운데? 삼 번이 답이었잖아요. 최소한 여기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된다는 건 알고 있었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이걸 놓쳤을까? 여전히 의문이 풀리지 않아요. 혹시 빈칸 완성을 앞두고 너무 긴장해서? 하, 어떤 이유 때문이었을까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다시 한번 교훈. 교육과정 평가원은 고삼 N수생 차원의 모의고사와 수능에서는 통념적이고 상식적인 걸 뒤통수 치는 지문이 되게 많이 날린다. 그리고 농업이라는 거 무시하지 말아라. 그죠? 지금 산업이 점점 뭐 기계화되어 가고 첨단 산업화 되어 가고 정보화 되어 가고 있지만 사회의 근간으로서 뿐만 아니라 이게 지금 자연하고도 생태학과도 연관되는 소재가 농업이다 보니까 이 농업 얘기가 정말 심심치 않게 나온다라는 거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지문들을 좀 꼼꼼하게 읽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매년 새롭게 그런 소재가 발굴돼서 나올 거예요.